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있는 더뉴 아반떼 차량 하나 가지고 왔고요. 해당 차량은 2015년도에 출고가 됐고요. 16년형으로 나왔습니다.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10년 정도 됐는데 7만 킬로면 되게 짧은 편이죠. 그리고 등급은 스마트고요. 이제 겉에 외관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게 한 가지 있다면 이 썬팅이 거의 안 되어 있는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아마 구매를 하게 되시면 썬팅은 다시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 차량 내부를 보시면 이제 안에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스마트키는 빠졌고요. 돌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특별하게 다른 옵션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이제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 사고도 없습니다. 다만 이제 오른쪽 펜더랑 밑에 사이드실 패널이 판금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에 누유는 따로 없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들어온 건 10월 29일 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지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차량 상태도 크게 문제 없어 보이고 차량 금액도 이제 700만 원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부대비용 다 포함하게 되면 800만 원 한 중반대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조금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좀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보여드리는 차량이니까요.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위치는 제가 있는 주안 자동차 매매단지에 가까이 계신 분은 직접 오셔서 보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탁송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